메이커스지와 케이티에서 에이아이 스피커를 내가 직접 만들 수 있는 내맘대로 AI스피커 키트를 출시했습니다. 구성은 메이커스 잡지와 에이아이 스피커 키트로 되어 있는데요. 조립 방법은 잡지 안에 설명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조립을 한번 해보죠. 먼저 키트를 조립해야 하는데요. 어렵지 않더라고요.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수준이고요. 조립 시간은 넉넉 잡아서 십 분이면 충분할 거예요. 그리고 케이티 기가지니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가입을 하고 필요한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신 뒤 에스디카드에 넣고 키보드, 마우스, 모니터를 연결하고 그리고 전원을 연결하면 부팅이 됩니다. 그리고 와이파이를 연결한 후 다시 케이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필요한 작업들을 마무리하게 되는데요. 그러면 이제 드디어 에이아이 스피커를 이용해 예제들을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. 잡지에는 기초적인 예제 아홉 가지가 실려 있네요. 기가지니, 스티브 잡스가 누구야?
스티브 잡스는 미국의 기업가이며 애플 회사의 창업가입니다. 그는 애플 씨이오로 활동하며 아이폰,
자, 근데 잘 알아두셔야 되는 점은요, 이걸 만든다고 해서 우리 집에 에이아이 스피커가 딱 생겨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. 완성을 해도 이런 에이아이 스피커와는 완전히 다릅니다. 어, 일단 스피커도 조그마니까 잘 안 들리고요. 그리고 내가 물어본다고 대답을 잘해주고 사물인터넷 연결하고 그럴 순 없어요. 자, 그럼 이건 뭐냐? 음, 내가 직접 제품을 만들고 조립하고 예제를 따라서 코딩을 해보면서 아, 에이아이 스피커의 작동 원리가 이런 거구나 알 수 있는 교육 자료로 활용할 수가 있겠고요. 정말로 코딩 잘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직접 코딩을 해가지고 내 맘대로 디아이와이 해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키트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. 자, 그러니까 제일 활용하기 좋은 곳은 코딩 교육 현장에서 이걸 응용해가지고 같이 코딩하면서 새로운 기능을 함께 넣어가는 거, 그렇게 활용할 때 좋을 것 같고요. 어, 아빠 엄마가 하루 날 잡으셔가지고 아이와 함께 만들면서 아이의 코딩 흥미도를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활용하는 게 제일 베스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물론 코딩 잘하시는 분들이면은 이거 응용하셔가지고 이래저래 쓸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어쨌든 이 제품은요, 이 메이커스라는 잡지와 함께 구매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가격이, 정식 가격이 십일만 팔천 원이고요. 어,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구매를 고려해 보시되 절대로 에이아이 스피커와 동일하지는 않다라는 점은 주의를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또 미래 생활을 먼저 살아보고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, 재미난 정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Make your futures. 미래채널 MyF.